패션은 소키쥐, 패키지입니다. 제가 최근에 취준생분들 좀 많이 만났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는 대전까지 가서 석사 과정에 있는 패션 관련 취준생분들께 패션 기업 쪽 관련돼서 어떤 역량이 필요하고 어떤 걸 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왔는데, 많은 분들이 AI 면접에 대해서 좀 질문이 많으셨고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걸 좀 준비해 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그 재직 중에 팀원을 뽑을 때도, 그리고 예전에 더 들어가면 그룹 면접을 할 때도 면접관으로도 많이 제가 진행을 했었는데요. 마지막에 AI 면접을 통해서 저도 팀원을 직접 채용도 해보고, 그 다음에 저도 직접 경험을 좀 해봤었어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궁금해서, 특히나 디지털 transformation 관점에서 인사 영역의 AI 이 테크가 어떻게 쓰이는지 제가 궁금해서 이걸 좀 스터디도 하고 제가 직접 테스트도 해보고 결과를 보기도 했는데, 놀라웠던 거 하나는 실제로 AI 면접을 통해서 1차 서류 면접, 2차 AI 면접 결과 동영상까지 제가 딱 받아봤을 때 실제로 후보자를 만나기 전에 처음에 예를 들어서 10명의 서류가 제가 괜찮아서 인사팀에서 받았어요. 이 10명은 AI 면접을 봤으면 좋겠다 하고 인사에서 시행해서 10명의 인사 AI 그 면접 결과를 제가 동영상과 함께 받았는데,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AI 면접 결과를 가지고 서류가 굉장히 괜찮았던 10명 중에 8명을 바로 떨어뜨렸어요. 왜냐하면 그럴 수 있을 정도로 AI 면접 결과가 굉장히 파워풀하고요. 임팩트가 높았어요. 그리고 서류로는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AI 면접을 통해서 너무나 잘 보여서 극명하게 굳이 제가 고민을 하고 사람을 만날 필요가 없겠다라고 느낄 정도로 제가 그렇게 단정적인 사람은 아니거든요. 나름대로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오프라인에서 사람 만나는 것이 좋아하는데 굉장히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조금 드리면서 AI 면접을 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팁을 제가 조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패션 마켓과 함께 현재 기업과 브랜드가 큰 변화를 많이 겪고 있는데, 최근의 현상은 이거예요. 아이고.
신입도 경력처럼 뽑는다는 거예요. 굉장히 좀 슬픈 일이죠. 이 구직자 입장에서는. 왜? 아니, 처음부터 태어나서 경력인 사람이 어디 있어요? 누구나 다 어디선가는 뭔가를 겪고 인턴 생활이건 알바건 뭐 해야 이게 경력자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신입을 경력처럼 뽑는다는 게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사실은. 근데 실제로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과거처럼 많은 이제 특히 대기업들이 예전처럼 매출이라든가 수익을 올리기가 어렵다 보니까 내부 직원들도 많이 정리를 하고요. 새로 직원을 뽑을 때도 과거처럼 공채로 뭐 몇십 명씩 이렇게 뽑지 않아요, 이제. 그냥 결원이 생기면 TO라고 하는데 어느 부서에 결원이 생기면 그 결원이 생긴 포지션에 맞는 사람을 찾아요. 찾는데 일단 첫 번째로 경력자를 찾죠. 그 경력자를 타겟팅하는 기업, 브랜드가 다 있고요. 이 브랜드의 이런 포지션이면 어느 기업에 어느 정도 브랜드에서 오는 게 좋겠다라는 것들을 이미 다 사실은 타겟팅을 가져가요. 가져가고 그 다음에 몇 년 차 정도의 어느 정도 경력과 뭘 알아야 되는 것들을 다 가지고선 JD를 올린단 말이에요. Job Description, 공고문이죠. 그래서 올리고 경력자를 찾는데 경력자가 안 찾아져요. 그러면 포지션에 따라서 이 포지션은 신입한테도 열자. 이건 우리가 좀 키워서 쓰자. 예를 들어서 뭐 속된 말 이렇게 표현이 되면 신입한테도 열어요. 근데 그렇게 신입한테 열 때도 이제 신입으로부터 기대하는 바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신입도 경력처럼 뽑는다라는 게 이런 말이고요. 지금의 세태를 보면 경험과 경력 중심의 채용이라는 것. 신입도 인턴십과 프로젝트 경험들 이런 실무 능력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냥 좋은 학교, 좋은 과 출신을 선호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게다가 블라인드로도 많이 하기 때문에. 또 하나는 디지털 역량이 계속적으로 조금씩 더 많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과거의 영어보다도 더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다재다능한 어떤 인재를 사실은 욕심을 내듯이 원하죠. 그래서 이것도 잘하고 뭐 다 잘하면 당연히 좋지만 뭐 그런 사람은 없죠. 어쨌든 그러나 이상적으로는 그렇다라는 거고요. 몇 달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이거는 이미 사실 인사 쪽 전문가들아 뭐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전문가 아닌 저도 이런 걸 느끼고 있었고 그 다음에 팀장으로서 팀원을 뽑을 때도 실제 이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룹 면접 과거 뭐 한 10년 전에 그룹 면접 1시간에 7명씩 들어와서 하던 그룹 면접에서 최근에 AI 면접까지 제가 경험한 사람으로서 봤을 때 요즘에 AI 면접은 굉장히 강력하고요. 임팩트가 높습니다. 그리고 뽑는 사람한테 굉장히 좋은 솔루션이에요. 그래서 이 AI 면접을 조금 알아야 되는데 최근에 이걸 통해서 원하는 것이 바로 이 culture fit이에요. 회사와 얼마나 맞는지 여부. 이거 조금 더 쉽게 풀면 어느 조직이나 팀장이나 사업부장이 이제 팀원을 뽑을 때 혹은 더 위에서 팀장을 뽑을 때도 그렇고 임원을 뽑을 때도 똑같아요. 자, 우리 회사에 이 브랜드와 이 조직에 이 사람이 얼마나 잘 맞을 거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조금 그러니까 성격이 안 좋거나 조금 셀 것 같지만 워낙에 실력이 출중하고 이런 사람은 예전엔 뽑았지만 이젠 안 그래요. 들어와서 조직의 팀워크를 망치고 그리고 혼자서 굉장히 그 개인만의 어떤 성장을 추구하고 그 다음에 다른 조직 타 부서와의 관계가 쉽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은 거부를 많이 해요. 그 지금 조직, 왜냐하면 이 패션이라는 비즈니스 자체가 프로세스 비즈니스거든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디자이너면 MD 구매 생산 같이, 또 MD면 디자이너 영업 여러 영역과 같이, 마케터 뭐 VMD 구매 생산 뭐 다 똑같아요. 다 같이 함께 이루어지면서 팀워크로 이루어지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조직 문화 적응 능력과 그러한 마인드, attitude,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 걸 보는데 보시면 이 AI 면접관이, AI 면접관이라도 뭐 말도 웃기지만 AI 면접이 1대 100의 전문 면접과 같다라는 말이 실제로 그래요. 왜냐하면 정말 뛰어난 인사 전문가들의 노하우랑 관점과 평가 지표들이 들어가서 학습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정말 이런 거예요. 대단한 면접에 뛰어난 면접관들 수십 명 앞에서 제가 면접 보는 건 똑같아요.
한 명이 아니라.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소프트 스킬에서 보시다시피 표정, 단어, 행동 이런 거 포함한 관계 스킬을 이제 체크하기 시작했어요. AI가 나오면서부터 가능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지표들, 과거에는 객관적인 수치로밖에 알 수 없었던 감정이나 정성적인 부분들의 catching이 이제 가능한 거죠. 제가 그 AI 면접 결과를 받았을 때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지만 그 당시 이제 게임 결과, 게임 여러 가지 하잖아요. 게임 결과, 그 다음에 회사에서 구직자한테 주는 질문이 있어요. 그 질문에 대해서 5분에서 뭐 5분이 아니죠. 1분에서 2분 정도 이렇게 시간을 주고 그 제한된 시간 내에 답변을 하도록 질문을 미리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블라인드 질문으로 툭 주기도 하고 하는데, 자, 이런 것들을 받아서 제가 쭉 봤을 때 그 객관적인 수치, 정성적인 표현, 그 다음에 영상의 결과들이 굉장히 effective해서 제가 사람을 보지 않고도 평가가 가능하다라고. 그리고 서류와 서류에서 글로 쓰여진 자기소개서나 이런 거랑 굉장히 갭이 커서 그 갭이 큰 분들은 미안하지만 아쉽게도 다 탈락이 됐거든요. 그럴 정도로 생성 AI의 능력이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생성 AI가 볼 줄 알고 들을 줄 알고 맥락을 파악할 줄 아니까 이제 사람이 할 수 있는 많은 영역을 대체해서 사람이 하기 어려운 영역까지도 빅데이터 분석을 해서 해준다라는 게 큰 변화입니다. 그래서 AI 면접은 준비를 잘 해야 되고요. 최근 두세 달 전쯤에 제가 아는 이제 후배가 선배님 저 AI 면접 보게 됐다고. 근데 좀 어떻게 될지 되게 고민이고 걱정이 된다고. 유튜브 보면 뭐 각 게임에 그 회사가 추구하는 인재상에 다 게임의 어떤 결과라든가 방향 이런 거에 다 녹아들어서 게임 엄청 잘해야 되고 막 준비 엄청 많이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막 그 유튜브에 많은 그런 여러 가지 오해랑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지금 뭐가 맞는지 모르겠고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막 고민을 얘기하길래 제가 제 경험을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실제 팀장으로서 AI 면접을 통해서 사람을 구분하고 식별하고 좋은 인재를 잘 뽑기 위한 이런 과정에서 뭐가 중요했는지를 얘기해 줬어요. 감사하게도 그 친구랑 한 2명 정도가 제 어드바이스를 듣고 AI 면접에 합격했다고 감사하다는 전화가 왔었어요. 물론 이제 제가 얘기해 준 것 때문에 합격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포인트가 중요한지는 정확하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게 어느 정도 일부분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것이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여기도 썼지만 퀴즈 게임보다 인터뷰 연습 녹화가 중요해요.
그리고 면접관 관점에서 생각하는 거, 이건 뭐 당연하죠. 그 다음에 당신을 뽑아야 되는 논리적인 이유를 제시하고 숫자로 표현하고 어떤 노력과 실행했는지 설명해야 돼요. 이게 핵심입니다. 즉, 자, 첫 번째 자기 분석인데요. 녹화를 일단 하세요. 대부분 기업들이 어떤 질문을 할 건지 미리 준비하도록 질문을 제시해요. 자, 그러면 그 질문에 대해서 스크립트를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를 하시잖아요. 자, 그럼 준비한 것들을 거울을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 핸드폰에 동영상을 준비시키고 그 동영상을 보면서 여러 번 연습해서 녹화하세요. 그 다음에 그 녹화한 인터뷰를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보고 뭐가 강점이고 약점이, 뭐가 좋고 나쁜지를 보셔요. 보시고 나서 이거를 믿을 수 있을 만한 사람한테 보여주고 조언을 구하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하나만 얘기하러 가면 저는 이거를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저한테 물어봤던 후배도 제가 핵심으로 주었던 어드바이스 이거였어요. 그 친구가 영상을 찍어서 저한테도 보내줬어요. 제가 보니까 말이 너무 빨라요. 말을 일단 너무 잘하고 논리적이긴 한데 말이 너무 빨라요. 말이 너무 빠르니까 이 보고 듣는 사람이 왜 이렇게 성격이 빨라? 이게 급해가지고 이거 뭐 일을 그렇지 않고 이거 조직에서 잘 적응할 수 있겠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른 생각들이 들어요. 의심이 들고. 그래서 말을 천천히 일반 사람보다 거의 뭐 한 1.5배 이상 빠르길래 제가 거의 2배 이하로 천천히 이야기한다고 생각하고 하라고 하면서 중간중간에 포즈, 좀 쉼을 가지더라도 진지하게 생각하고 고민하는 어떤 이런 모먼트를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너무 빠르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조금 얘기해주고 그 부분을 수용해서 저한테 다시 한번 줬을 때 또 한번 사실은 또 제가 코칭을 해줬는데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확실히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 제가 그걸 강조했던 이유는 제가 10명의 그 후보자들 중에 8분을 탈락시킨 이유가 다 사실 동영상 때문이었어요. 게임 결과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물론 이런 거죠. 게임이 어떤 게임은 너무 잘하고 어떤 게임은 너무 못하고 어떤 건 집중력이 되게 좋고 어떤 건 집중력이 너무 안 좋고 이런 것들은 의심을 하게 돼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게임 결과의 핵심이 있지는 않아요.
결국 동영상 질문에 대한 대답에서 말투, attitude, 눈빛, 적극성 이런 게 웬만큼 다 보여요. 왜냐하면 면접관들은 다 경험이 있고 그 분야의 프로페셔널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로 얘기하고 깊이로 얘기하고 그게 진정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이 다 느껴지거든요. 자, 세 번째이자 두 번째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데이터예요. 그러니까 준비를 하실 때 일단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의 데이터를 파악하세요. 그 데이터는 어디 있냐? 일단 기사나 이런 거 많이 보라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은 당연히 보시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네이버 데이터랩에 들어가시면 검색어 트렌드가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 이름, 그 다음에 브랜드, 관련된 키워드들을 넣어보세요. 넣어서 1년, 3년, 5년 쭉 검색 버즈를 딱 검색하면 게다가 경쟁사랑 같이 넣으세요. 그러면 경쟁사 대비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의 검색 이 버즈량과 경쟁 우위가 보여요. 그리고 그게 시계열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언제 어떤 일을 했을 때 뭔가 팍 튀고 팍 주고 이런 것들이 보여요. 그럼 그걸 가지고 데이터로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지금 제가 지원하고자 하는 이 회사가 최근 뭐 3년간 고객들의 그 검색 니즈, 즉 관심도에 가까운 이 검색 버즈량이 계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다. 혹은 뭐 떨어졌다 올라가고 있다. 혹은 언젠 이렇게 어떤 특별한 마케팅이나 이런 일이 있어서 이렇게 팍 떴다. 이런 부분들을 실제 숫자와 시계열의 증거를 가지고 얘기하시고 그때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지금 3위 중에 경쟁사 중에 좀 낮아 있는데 그런 이유가 브랜드별로 검색 키워드를 해보니 5개 브랜드 중에 2개 브랜드 혹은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브랜드가 떨어져서 혹은 더 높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나는 이런 브랜드, 이런 기업의 이런 목적 때문에 검색하는데 그게 그 지원을 하는데 그게 그 검색량의 데이터를 봤을 때 이렇게 연결돼서 그래서 나는 여기에 지원을 한다라는 이야기들을 데이터를 가지고 하면 굉장히 인상적인 impression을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섬, 삼성, 코오롱, LF 뭐 쭉 이렇게 있겠죠. 혹은 뭐 형지부터 해서 뭐 한세 뭐 여러 가지 기업 브랜드들을 놓고요. 관심 있는 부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하는 영역이나 이런 것도 관련된 내용 넣으면 유의미한 검색 버즈의 변화가 나와요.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네이버 유수량을 찾아서 특별히 팍 뜨거나 팍 떨어졌을 때 왜 그런지까지 찾아서 그런 관심도랑 데이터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얘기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은 인상을 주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그 회사, 그 브랜드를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한 거, 노력을 해온 것들을 유사한 수십 명의 경쟁자들, 후보자들과 뭐가 다르고 왜 다른지를 얘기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가능하면 숫자로. 그래서 뭐 제가 이 회사와 이 브랜드에 관심이 있어서 최근 6개월 동안 서칭도 많이 하고 관심 가지고 뉴스도 많이 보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정성적인 표현이 아니라 제가 하루에 1시간씩은 무조건 인스타랑 메타에서 관련된 브랜드를 찾아보고 그 다음에 제가 뭐 일주일에 한 하루는 3시간씩은 꼭 오프라인 매장 가서 이 브랜드 이 브랜드의 채널별로 매장을 다 가보고 그랬더니 제가 느낀 경험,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 브랜드나 기업의 고객들이 느껴지는 거는 이러이러한 모습들이었다라는 것들을 데이터로 그리고 그걸 정리를 해서 숫자로 얘기를 하면요. 이 사람은 바로 써도 되겠네 라는 임팩트를 얻게 돼요. 그래서 내가 왜 이 회사 이 브랜드를 가고 싶고 나는 어떤 역할을 하고 싶은데 지금 회사나 브랜드가 어떤 상황인지 데이터로 얘기하고 내가 그 들어가고 싶고 관심도를 또 데이터로 이야기하고 차별화된 노력을 또 데이터로 얘기하고 데이터로 안 되는 건 데이터화 시켜서 그렇게 해서 차별화된 노력들을 보여주고 본인의 강점이 무엇인지를 얘기를 그거에 녹여서 같이 할 때 저 무조건 잘할 수 있고 열심히 할 거고요 뭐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그런 형용사 없이도 여러분들을 인상적이게 PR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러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자기 분석을 녹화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하시고 지인을 통해서 꼭 피드백 받으시고 데이터 중심으로 타겟팅하는 회사와 브랜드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본인의 노력을 차별화 포인트로 다른 후보자들과 다른 게 무엇인지 한 가지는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 그거를 숫자로 만들어서 얘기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임팩트 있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고 특히 AI 면접은 녹화를 통해서 자신의 장단점을 준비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그렇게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기업, 브랜드에 꼭 취직하시기를 간절히 함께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패션은 소키지, 패키지였습니다.